맛있어요.
원래 불고기 좋아해요?
저는 다 좋아해요. 이거 안 먹고 싶어. 한 점 사줄까요?
저 주신다고요? 어.
강경불고기는 솔직히 처음부터 잘 됐어요.
아, 그래요?
네네. 매장 열자마자, 왜냐하면 한식을 진짜 실제로 어디 가서 먹으려면 없는 거예요.
아, 아, 뜨거워.
네.
<laughs> 아니, 영상이에요.
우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직영점이 여러 개다 보니까 두 군데 정도는 가셔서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네, <laughs> 회장님처럼.
<laughs> 대표님이 원래는 어떤 일 하셨던 거예요?
합기도 체육관을 운영했습니다.
합기도 이제 더 이상 안 하시나요?
운동이요?
네.
못한 지 오래됐습니다. 네.
<laughs> 매장이 엄청 크네요.
네네, 매장 큽니다.
몇 평이에요?
지금 여기는 160평이에요. 1층, 2층으로 나눠져 있고요.
아, 원래 이렇게 대형 매장으로만 운영하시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는 좀 작은 매장 운영하다가 점점 좀 규모가 좀 커져서 지금 대형 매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월세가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여기 월세요? 1,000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괜찮은 거 아니에요?
엄청 저렴한 거죠. 네네.
어,
보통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가든형 매장들은 좀 약간 외곽으로 빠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상권으로 봤을 때는 C급 정도로 평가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임대료가 좀 저렴합니다. 네네. 강경불고기 프랜차이즈 운영하고 있는, 본사 운영하고 있는 강경묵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성함이 이제 강경불고기인데 따서 지으신 거예요?
네, 강경묵입니다. 네, 그것도 연관은 있습니다. 강경불고기가 제 이름만 따져 있는 건 아니고요. 강경하다라는 의미로 일단 저희 브랜드, 예, 그렇게 좀 외식업계에서 한식으로 좀 강경에 가보자, 예, 이런 의미로 좀 만들었습니다.
아,
네. 근데 제 이름도 거기 앞에 들어가 있고요. 이제 어리굴젓이나 이런 것도 판매하거든요. 강경 지역에 있는 젓갈, 예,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네, 한 세 가지 의미를 그거 해가지고, 예, 만들게 됐습니다.
어. <laughs> 요건 어떤 메뉴인가요?
소불고기예요. 옛날 불고기라고. 네.
요게 이제 메인 메뉴인 거네요?
메인 메뉴가 두 가지인데 요게 이제 두 번째 소고기 라인에서 메인 메뉴.
지금 오픈한 지 몇 분 되신 거죠?
지금 오픈한 지는 한 2, 30분 된 것 같은데요?
2, 30분 됐는데 벌써 자리가 거의 다 찼네요.
예, 근데 오늘 비가 좀 와서.
대중교통이나 이런 게 원활하진 않은 지역이었던 것 같은데 다 어떻게 알고 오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글쎄요, 이래저래 소문이 좀 나가지고, <laughs> 네, 이 소문이 좀 나고, 뭐 제가 이제 광고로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일단 강경불고기가 그래도 이 지역에서는 많은 분들이 알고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점심에 그럼 보통 손님들이 오시는 건가요?
점심, 저녁 저희는 매출이 비슷해요.
그래요?
네, 거의 50% 50%고요. 그냥 외식으로도 오실 수 있고 식사로도 가능한 메뉴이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들 오고 계십니다.
맛있어요.
원래 불고기 좋아해요?
저는 다 좋아해요.
지금 그러면 대표님 매장이 총 몇 개 있으신 거예요?
직영점은 제가 5개 운영하고요. 가맹점까지 합치면은 이번에 67호점 오픈했습니다.
아, 매장이 엄청 많네요.
네, 네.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강경불고기를 처음 시작한 거는 한 8년이 됐는데 가맹사업을 한 지는 이제 한 4년 정도 돼갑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매출이 좀 어느 정도 나오세요?
현재 매장은 지금 한 2억 후반에 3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월 매출, 예, 잘 나옵니다.
아, <laughs> 그럼 그 중에 얼마 정도 가져가세요?
네. 한 공개하기 좀 그런데 30% 초반? 중반? 네, 이 정도 됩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대료가 너무 저렴해서 아무래도 코스트가 잡기가 좀 편합니다. 그만큼 매출이 또 네, 높은 것도 있고요.
지금 매장들 다 합해서는 좀 어느 정도 나오시는 거예요?
340억 정도 하는 것 같아요.
8년 동안 이렇게 키우신 거네요.
그렇죠. 예, 하다 보니까 예, 실제로 지점들이 매출 잘 나오는 데들이 있어서 그 정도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다 위치가 약간 좀 외곽 지역들에 있는 건가요?
외곽 지역이 거의 한 7, 80%고요. 외곽 지역에 있는 데는 보통 이제 규모가 좀 있어서 주차장이 좀 확보돼 있는데, 예, 그런 데 있고요.
그렇죠.
저희 평균적으로는 한 70평 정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매장들이.
고기 맛있죠?
맛있어요.
저도 저희 불고기 좋아해요.
아, 그래요?
밖에서 먹으면 음식이 다 자극적이잖아요. 저희 매장은 좀 그런 게 좀 덜해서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 오신 거예요?
여섯 번째.
엄청 많이 오셨네요?
일요일마다 와서 많이 와요. 입맛에 맞아. 옛날 옛날 맛이라.
어,
이거 안 먹고 싶어. 한 잔 사줄까요?
저 주신다고요? 아, 진짜요? 간장 찍은 건가요?
간장 찍어서 그래 먹어. 밥은 아니었어.
어. 이건 좀 다른 불고기네요?
이거는 돼지불고기입니다.
이건 전복이랑 새우네요?
네, 전복이랑 새우예요. 버터 살짝 넣어가지고 좀 이따 완성 보여드릴게요.
여기 그럼 어떻게 나가는 거예요? 대표님이 원래는 어떤 일 하셨던 거예요?
합기도 체육관을 운영했습니다.
합기도 체육관이요?
네네. 학교도 체육관을 운영하다가 아버지가 중국집 하셨어요. 아이들은 교육을 보통 3시 이후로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점심때 아버지를 도와드렸죠. 중국집 가서 배달도 하고 반찬도 담고 이런 거 하다가 재밌다, 매력이 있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나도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매운갈비집 전문점을 차렸습니다.
어, 요렇게 나가는 거군요.
네.
요게 몇 인분인가요?
요게 4인분이요.
해서 얼마예요?
1인분에 19,000원입니다. 전복이랑 새우까지 다 해서.
어,
예. 22번.
소고기 묵국도 좀 하나 덜어서 맛있게 드세요.
잘 떴죠?
여기다 줄까요?
<laughs> 너무 잘 드시네요.
그럼요.
<laughs>
육회 비빔냉면 22번이요.
네. 김치찌개가 서비스로 나가네요?
김치찌개가, 예, 서비스 나가요.
원래 다 이렇게 서비스로 주시는 거예요?
김치찌개는 무조건 강경불고기 드시면 서비스 나갑니다. 옛날 불고기, 소불고기 먹으면 소고기, 묵고기 나가요.
다 이렇게 서비스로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뭐든지 푸짐하게 좀 좋잖아요. 근데 이제 돼지불고기 같은 경우는 조금 달달하고 숯불에 구워 나가잖아요. 그래서 김치찌개 이렇게 칼칼한 거랑 먹으면 되게 잘 어울려요. 소불고기 같은 경우는, 뭇국 같은 경우는 시원하게 끓이거든요. 무 많이 넣고. 집에서 옛날에 할머니가 끓여줬던 것처럼.
어,
예, 그렇게 해서 불고기 먹는 거죠. 잘 어울립니다.
매운갈비찜 운영하시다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이어지신 거예요?
네. 매운갈비집 운영하다가 사실 초반엔 장사 잘 안 됐어요. 장사 안 됐는데 그래도 계속 연구해보고 뭐 고객들한테 반응도 보고 이렇게 하다가 점점 점점 그게 잘 먹힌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맹사업을 하게 됐어요. 네, 가맹사업을 했는데 장사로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가맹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더라고요.
네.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안 갖추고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이제 불고기 같은 경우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고 전문점이 없다 보니까 이거는 한번 내가 해봐도 되겠다, 프랜차이즈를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만들어보게 됐습니다.
그럼 원래 합기도 체육관 운영하셨던 거면 원래 체육이 좀 전공이신 거예요?
원래 체육학이 전공이에요. 운동도 좋아했고요, 원래. 아무래도 운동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재밌고 돈도 많이 벌고 <laughs> 네, 좋더라고요.
<laughs> 합기도 이제 더 이상 안 하시나요?
운동이요?
네.
못한 지 오래됐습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 이쪽으로 왔는데 이 가게는 처음이에요. 맛있어요.
어.
물 따라서 왔어요.
아, 따라서 오셨구나.
숯불은 또 특이하네요. 추천이요, 추천.
추천? <laughs>
어머니.
아드님. 예, 예.
네.
아, 여기 와보신 적 있는 거예요? 많이 왔어요. 아, 많이 오셨어요? 아. 요새 경기가 좀 안 좋다고 하는데, 그래도 대표님도 장사는 되게 잘 되시네요?
네네. 아, 네네. 저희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글쎄요, 이게 저희가 가성비 있는 좀 맛집으로 손님들한테 많이 유명해져 있어요. 함께 드시기에도 적합하고 또는 외식으로 나와도 충분히 양도 많고 푸짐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들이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녀노소 뭐 다 같이 즐길 수 있잖아요, 불고기가. 보통 부모님들 많이 모시고 오시고요. 부모님 모시고 오다 보니까 이제 30, 40대 분들이시잖아요, 보통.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도 있고, 예, 3대가 오시는 경우도 좀 많이 있습니다.
아, 아, 3대로.
네네.
<laughs> 불고기를 컨셉으로 잡으신 이유가 있어요?
제일 한식적인 거? 한국적인 걸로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요즘에 나오는 식당들에서 나오는 브랜드들이 보통 일식, 중식, 양식 이런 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쵸.
그래도 가장 한국적인 걸로 좀 나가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불고기 쪽으로 선택했습니다.
불고기 전문점으로 하는 데가 많이 없는 건가요?
예, 불고기 전문점은 이제 지역에서 뭐 언양 불고기라든지 뭐 이렇게 광양 불고기라든지 유명한 식당들을 운영하는 데들은 있었는데 이렇게 브랜드화돼서 전문점이 없더라고요.
아, 어,
예, 특히나 뭐 이렇게 두 가지 음식을 다 불고기 전문점으로 다루는 데도 없고요. 식당에서 그냥 돼지 불고기라든지 이런 걸로 그냥 간단하게 한 끼 식사 또는 뭐 뚝배기 불고기 이런 식으로 많이 주문이 되다 보니까 전문점을 볼 수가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전문점으로 좀 확대를 시키고 싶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사람들이 많이 도전하지 않았던 그런 컨셉으로 차리신 거네요.
그쵸. 그 당시 때는 정말 더더욱 없었고요. 지금도 뭐 불고기 전문점이 별로 없는데 너무나 친근한 메뉴여서 더더욱 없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김치찌개집도 우리가 딱 어디 맛있는 데 가려고 그러면 별로 없더라고요.
그쵸.
예, 그것처럼 가장 한국적인 거, 집에서 옛날에 먹었던 거. 근데 요즘에는 집에서 음식 다 해가지고 막 생일상 차리지 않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먹었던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향수가 있을 거고 이런 시장에서 잘 먹힐 거라 생각을 해서 개설했는데 실제로 잘 먹혔습니다. 네.
처음부터 바로, 바로 잘 되신 거예요?
강경불고기는 솔직히 처음부터 잘 됐어요.
아, 그래요?
네네. 매장 열자마자 28평, 9평, 그러니까 30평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테이블도 9개밖에 없었는데 심지어 또 2층 매장이었어요. 근데 그 2층 매장에 계단에 이제 줄을 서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왔죠.
그 정도요?
네네. 이게 젊은 친구들한테도 먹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20대들도 좋아하더라고요. 왜냐하면 한식을 진짜 실제로 어디 가서 먹으려면 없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정말로 네, 좋은 사랑을 받았죠.
아,
국물에 이렇게 살살살 넣은 다음에, 그리고 거의 다 드시면 이 당면 밑에 있거든요.
네.
여기 있는 거 국물에 넣어서 드시고.
오늘 처음 왔는데 잘 선택해서 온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우리 오라버니가 여기 한번 가보자 그래서 오늘 왔어요.
아, 한번 그냥 지나서 와봤어요. 아, 몇 번 와보셨어요? 아, 뜨거워. <laughs> 아니, 영상이에요. <laughs> 이거는 뭐예요?
아, 요거 셀프 코너예요. 네.
아, 와, 엄청 신선해 보이네요?
네네. 저희 준비할 때도 이제 상품도 되게 좋은 걸로 저희가 갖고 와서 사용하는데, 또 고객들이 보시기에도 이렇게 신선하게 또 관리를 해주면 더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채소값 좀 어떤가요?
고기보다 더 비쌀 때는 훨씬 비싸죠. <laughs> 네. 상추 안 주는 데들 있잖아요, 가끔.
아, 근데 여긴 다 주시는 것 같네요.
저희는 상관 안 하고, 제일 비쌀 때가 사실 여름 때 또는 명절 때 이럴 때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그때도 저희는 똑같이 드려요.
뭐뭐 주세요?
당귀도 있고 적겨자, 뭐 적근대, 뭐 쌈추, 뭐 여러 가지 좋은 것들 있으면 그때그때 바뀌기도 합니다. 상추, 깻잎 뭐 당연히 나오는 거고. 네네.
사업해보니까 뭐가 좀 중요한 것 같으세요?
제가 볼 때는 일단 기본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기본 지키라 그러면은 보통 뭐 청결해야 된다, 또는 뭐 음식의 맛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똑같이 유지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잖아요. 특히 하나 뭔가 더 중요하다 이거보다는 제가 볼 때 제일 기본적인 거, 손님한테 서비스하는 거, 밝게 웃어주는 거, 음식 나갈 때 손님들이 안 기다리게 빨리빨리 나가는 거, 이런 것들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네네. 우리 직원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굳이라는 거거든요. 굳이 굳이 이것까지 해야 돼?
아,
를 그것까지 다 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굳이 이 정도 청소를 여기까지 해야 돼? 굳이 이렇게까지 우리가 친절하게 해야 돼? 이런 멘트들은 제가 볼 때는 옳지 않고요.
아, 오.
그것들을 다 해내는 게 저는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변명을 용납하지 않으시는군요.
아, 예. 그렇게 해가지고 누가 성공하겠어요.
와, 진짜 강경하신 것 같아요.
그 얘기 많이 듣습니다.
아, 그래요? 이건 이제 뭐 하는 작업인가요?
요거 소불고기예요.
후회하신 적은 없으세요?
네, 없습니다. 손님이 오면 올수록 재밌어요.
어,
네. 여기 마늘 보이시죠?
네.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마늘도 크네요, 진짜.
네. 간마늘 안 쓰고 이렇게 저희가 다지듯한 마늘로 써요. 갈아서 들어가면 국물이 탁해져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시원하거든요.
어.
여기는 직영점만 해도 5개라고 하셨나요?
네네, 맞아요.
엄청 바쁘시겠어요, 그러면은.
그렇죠. 여기저기 뭐 계속 다녀야 되고 우리 점장님들이랑 또 소통도 해야 되고.
아내분도 그럼 같이 하시나요, 이제?
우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직영점이 여러 개다 보니까 두 군데 정도는 가셔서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네, <laughs> 회장님처럼.
<laughs>
매장 가셔서 이제 딱 보다가 어떤 것들이 좀 개선해야 되겠다, 뭐 직원들이 이런 고충이 있더라, 이런 게 있으면 저한테 이제 피드백을 줘요. 그런 것들 저한테 피드백 주면 저는 일이 좀 빨라지죠. 예, 제가 직접 가야 되는 게 여러 군데니까.
음, 그쵸. 그거는 뭐예요?
제육불고기예요. 이제 사이드 메뉴로 제육불고기 이렇게 매콤한 것도 하고 있어요.
진짜 불고기에 대한 거 다 하시네요.
그렇죠. 숯불로도 나가고 제육도 나가고 소불고기도 나가고. 네, 불고기 전문점이니까 빠질 수 없는 것들은 딱 있죠.
<laughs> 나중에 좀 더 이루고 싶은 목표도 있으신가요?
일단은 가맹점들이 지금 운영이 잘 되고 있거든요. 길게 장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가맹점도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게 200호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200호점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200호점이면 엄청 크네요, 진짜.
저희 규모에서 200호점이면 사실 상당히 큰 규모라고 보는데 아직 계속 도전 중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엄청 여유로우신 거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엄청 여유로운데 돈 쓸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바쁘게 맨날 돌아다니니까.
몇 시간 정도 근무하시는 거예요?
나오면 일을 시작하고, 매장이 일단은 문을 닫는 시간이 보통 9시 반, 10시니까 마무리되고 또 점주님들이랑 가끔 소통을 하기도 하고요. 각 지점마다 제가 직접 가서 마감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마감 보고들을 또 받고 있거든요.
음,
그렇게 운영하고 있어요. 무조건 나오나 보네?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도 안 해봤는데 애기들.
<laughs> 대표님도 지금 배우고 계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애기가 저 하고 있으니까 귀여워가지고.
아, 여기 이런 기계들이 많네요.
맞아요. 여기 지금 대기하시는 분들 앞에서 기다리시기가 좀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애기들 것도 좀 갖다 놓고 똥망치 이런 것도 좀 갖다 놓고.
네. 여기 대기가 좀 긴가 보네요?
주말에는 뭐 계속 웨이팅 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저 뭐야? 좋아.
<laughs> 그럼 웨이팅 많을 때 좀 어떻게 관리하세요?
편안하게 이제 기다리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료수나 이런 거 서비스 좀 나가기도 하고, 미리 메뉴를 좀 받아서 고객들이 기다리지 않고 앉자마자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을 좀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아까 보니까 저 장난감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아, 네네. 어르신들이 아이랑 같이 오면은 이제 아이만 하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같이 이렇게 즐기면서 지루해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네. 기다리시는 분들 너무 오래 기다리는 그런 느낌 들지 않게 저희는 관리를 좀 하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살아온 대표님 돌아볼 때 좀 어떠신가요?
잘 안 돌아보긴 하는데요. <laughs> 네.
어.
십몇 년 넘게 요식업 이렇게 하면서 어떤 요령을 피웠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안 하고 그래도 열심히 잘 해왔던 것 같아요. 어느새 돌아보면 성장해 있고 어느새 돌아보면 성장해 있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좀 앞으로의 저도 이제 밑거름이 좀 됩니다. 네.
또 예비 창업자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보통은 아이템 이런 거 선정을 잘해야 된다, 또는 뭐 점포를 위치를 선정을 잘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뻔한 그냥 공식인 것 같고요. 나한테 맞는 거 찾는 것도 사실 어렵고 하다 보니까 어떤 장사를 하던 간에 기본적으로 해야 될 기본기는 꼭 갖고 연습도 좀 하고, 그리고 안 되면 다시 한번 해보고, 이런 좀 끈기나 패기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점포 선정하고 또는 좋은 아이템하고 뭐 음식들 만드는 거 이런 것들 배우는 건요, 사실 그냥 시간 쓰면 다 되더라고요.
어.
예, 노력을 더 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어떻게 이 고객들을 맞이할지에 대한 기본 준비가 돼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굳이 이것까지 해야 되나를 다 하자. <laughs> 예.
<laughs> 또 같이 하시는 직원분들이랑 점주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매장 직원들도 많고 또 프랜차이즈 운영하는 가맹 본사도 직원들이 많이 있어요. 그 분들이 일단은 여태까지 함께 고생을 좀 해주셨으니까 이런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 우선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 점주님들 같은 경우는 실제 고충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음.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 이런 얘기도 있고, 음식이나 이런 거 다룰 때 고객들이 또 컴플레인 나오기도 하고, 뭐 임대료부터 시작해서 좀 고정비나 이런 것들도 많이 머리가 아프신데, 그런 점들도 일단 점주님들이 잘 이겨낼 수 있게 본사가 좋은 시스템 만들고 제품 개발도 잘해서 그런 거에 충분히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좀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강경불고기 화이팅! 나는 사장님 화이팅!